지옥이 열렸는데 동굴 같은 게 동굴 같은 게 막 보이는데 박쥐가 샥 날아와요. 박쥐가 날아다니고 지옥 전체가 다 예, 벽이 다 불에 불러서 막 이그리그리그리그리그리 타요. 이 불로 벽들이 다 불로 이그리그리그리그리 거리는데 동굴이 동굴 같은 게 쫙 보이는데 박쥐가 확 날아다녀요. 근데 동굴이 불이 막 하염에 이그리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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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요. 우리가 집에 만약에 불이 났잖아요. 불 나면 온 방이 이게 그 방 벽에 불이 붙어있는 것처럼. 근데 그 불이 난 거잖아요. 근데 벽하고 불하고 막 같이 한꺼번에 합세를 해서 막 이그리그리 이그리그리 거리는데 제가 그 동굴 같은 거리를 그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많은 영벌 장소가 있어요. 옹달샘 같은. 그러면서 제가 걸어가는데 막 근데 영벌 장소가 보여요. 옹달샘 같지만 그런 영벌 장소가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짜르르 짜르르 길게 손을 올려놓고 못을 박아놨어요. 계속 저는 걸어가는데 그 사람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저씨, 내 손 한 번만 잡아줘봐요. 아니면 예수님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족쇄 같은 거에 묶여져 있는 여자가 말을 할 거예요. 아, 몸으로. 예수님, 나 한 번만 꺼내주세요. 나 한 번만 꺼내주세요. 나 한 번만 꺼내주세요. 나 한 번만 꺼내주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렇게 남녀와 같은 알몸으로 족쇄를 쳐놓고 또 옹달샘 같은 데 사람을 집어넣고 거기다 구데기고 뱀고 막 부어버리고 전갈도 부어버리니까 막 사람들이 그것들이 막 톱니 같은 이빨로 사람들의 살을 막 와장와장와장와장 막 뜯어먹기 저 뼈까지 와삭와삭 뜯어먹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딸아, 이들을 보라. 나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은 진정으로 간음한 자가 얼마나 무섭다는 걸 보라. 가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진정으로 간음하였더니 음란한 자들을 보라. 여기에 음란한 사람들이거든요.
또 제가 다음 형벌로 장소로 지나가는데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말씀하세요. 사랑을 따라 너는 오늘 박용규 목사를 보게 될 것이다. 그는 천국과 천국과 지옥을 보았다. 그러나 가짜다. 사랑을 따라 가짜가 어디에서 무슨 형벌을 받고 있는지 너는 박용규 목사를 똑똑히 보라. 그리고 전하라. 많은 자들이 천국과 지옥을 가짜로 보고 이자 또한 천국과 지옥을 가짜로 본 자니라. 너는 보라. 그가 무슨 형벌을 받고 무슨 말을 하는지 다 보고 와서 듣고 전하라. 내가 열어서 보여준 것이니 너는 신경 쓰지 말고 의심도 하지 말라. 엄청난 방해에도 너는 그냥 보라. 이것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니라. 걸어가고 있어요. 제가 계단으로 막 밑으로 내려가요. 계단 밑으로 쭉쭉쭉쭉쭉쭉쭉 내려가는데 벽에 또 많은 사람들은 벽에다가 이렇게 세워놨는데 어떤 귀신들이 막 채찍으로 때리고 또 건너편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무슨 절봉 같은데 그런 손잡이 같은 거를 짚게 하고 종세를 못 가라고 발도 종세를 못 가는데 다 알몸이에요. 우리가 왜 해초리 같은 그런 나무 있잖아요. 그걸로 때리는데 어떤 사람은 해초리에 가시가 박히는데 그 가시가 몸속에 들어가야 때릴 때마다 어떤 사람은 그 해초리에 날잖아요. 면도날이 그거를 내리줄 때마다 <laughs> 면도날이 살을 완전히 긁고 지나가요. <laughs> 피가 막 팍팍 튀는 거예요. 내리치니까 면도날이 들어갔다 나오니까. 이 사람이 막 얘기를 해요. 잘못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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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목사인데도 내가 간음을 하였나이다. 내가 목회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간음을 범하였나이다. 간음하지 말라고 분명히 주님께서 계명에 나와 있는 내가 간음하였나이다. 나를 용서해주세요. 내가 간음하였나이다. 내가 간음하였나이다. 하나님, 이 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목사님은 목회를 하시고 목사님이고 가정이 있는데도 바람을 핀 거예요. 바람을 핀 거예요. 상대는 이렇게 아가씨예요. 결혼하지 않는 아가씨인데 그 아가씨와 바람을 핀. 근데 그거를 이기지 못한 거예요. 이 목사님이 이 아가씨를 엄청 사랑했어요. 엄청 사랑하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리지 못하고 육이 원하는 대로 쫓아가다 결국은 간음한 죄, 간음한 죄를 이기지 못해서 이 목사님이 죽어서 이런 영화를 만든 거예요. 또 그 맞은편에 족쇄로 묶어놨다 그랬잖아요. 채찍으로 때린다 했잖아요. 거기에 그 목사님과 같이 그 상대 만났던 여자 그 아가씨도 있는 거예요. 이쁘게 생겼어요, 아가씨가. 그 아가씨가 막 목사님을 불러요. 목사님, 우리가 속았나봐요. 우리가 속았나봐요. 우리가 사단한테 속았나봐요, 목사님. 우리가 사단한테 속았나봐요. <laughs> 모두가 지옥을 알몸인데 예수님이 누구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옷을 입혀놓을 때도 있으시거든요. 다 알몸으로 이 여자도 알몸이. 목사님, 우리가 속았나봐요. 속았나봐요. 예수님한테 잘못했다고 그렇게 얘기해도 우리 예수님이 왜 이렇게 꺼내주시는 거야. 그러면서 이런 영광 장소를 보여주시고 장소를 더 옮겼는데 사람을 천장에 쇠사슬 같은 게 있고 족쇄로 쇠사슬 두 개가 천장에 붙어있는데 족쇄, 족쇄가 길게 늘어떨어져 있는데 서 있는 상태에서 발을 올렸어요. 양손을. 그 상태에서 족쇄로 묶어놨는데 그게 박영규 목사님이세요. 박영규 목사님을 거기서 영벌을 받아요. 발밑에도 족쇄를 채워놨는데 우리 있잖아요. 그 불에, 용암 불에 그거를 쇳덩어리 같은 막대기를 달궜다가 박영규 목사님 배를 싹 이렇게 집어넣어버리니까 그 뜨거운 열기로 배가 뚫려버리고 그 상태다가 그 용암불에 달궜던 막대기로 배에 꽂아놔버려요.
여기가 지옥이야! 여기가 지옥인가 봐요. 왜 내가 봤던 지옥과 이렇게 틀린 거야? 왜 내가 봤던 지옥과 이렇게 틀린 거야? 왜 내가 봤던 지옥과 이렇게 틀린 거야? 이유가 뭐야? 이렇게 무시무시할 수가. 내가 봤던 지옥은 이렇게 무시무시하고 엄청난 영벌도 아니었고 이렇게 엄청난 지옥의 공포라고 찾아볼 수가 없었는데 대체 나는 뭘 보고 쳐낸 거야? 내가 속았나봐요. 내가 속았나봐요. 예수님, 내가 속았나봐요. 내가 속았나봐요. 아, 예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사건 중에 사건이었습니다. 이리에 같은 자였습니다. 내가 적그리스도였나봐요. 사단이 나를 잡았은 적그리스도 이단이었나봐요. 내가 잘못 봤나봐요. 내가 천국과 지옥을 잘못 봤나봐요. 사단이 열어준 거 봤나봐요. 이런 무시무시한 지옥은 상상도 할 수 없어요. 내가 봤던 그런 지옥이 아니야. 내가 봤던 그런 지옥이 아니야. 이렇게 끔찍할 수가. 이렇게 끔찍할 수가. 내가 보았던 지옥이 아니야. 예수님, 내가 잘못 봤나봐요. 그 청사를 꽂아놨는데 너무나 고통스러울 때 내가 상대에서 얘기를 해요. 내가 잘못 봤나봐요. 살려줘요. 이렇게 무시무시한 지옥이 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한 지옥이에요. 여기는 지옥이 아니야. 지옥이 아니야. 어떻게 이런 지옥에 있을 수 있어? 어떻게 이런 지옥에 있을 수 있어? 내가 잘못 봤나 봐요. 내가 가짜 천국과 지옥을 봤나 봐요. 내가 봤던 그런 지옥이 아니야. 내가 봤던 그런 지옥이 아니야. 이 박영만 목사님이 얘기하는데 귀신이 갑자기 옆바닥을 쭉 잡아당기는데 엿가락 엿가락 할라니까 엿가락이 촥 늘어뜨리듯이 혀를 촥 늘어뜨리더니 순식간에 가위로 싹둑 잘라버려요. 옆바닥을 얘기한대. 바닥에 던져버리니까 그 비냄새를 맡고 뱀들이 쫓아오는데 먼저 도착하는 뱀이 그 혓바닥을 먹어버려. 박영호 목사님이 괴로워서 얘기를 해요. 아, 나 좀 꺼내줘요. 나 좀 꺼내줘요. 내가 봤던 지옥이 아니야. 내가 봤던 지옥이 아니야. 이렇게 끔찍할 수가. 이건 지옥이 아니야. 어떻게 이런 지옥이 있을 수 있어. 내가 봤던 지옥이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던 지옥이 아니야. 내가 잘못 봤나 봐요. 너무나 무서워. 너무나 무서워요. 아! 귀신이 박영규 목사님 이 이마를 이마 그 머리 나는 머리 나는 모발 라인 있잖아요. 그거를 몇 달로 손을 넣어버리니까 이 머리 위에 이마 있잖아요. 그거를 머리를 넣어버리니까 순식간에 머리 껍질이 뚜껑이 벗겨져 버려. 가발을 끼는 지옥이. 이 내가 보여버려요. 내가 사람 내가. 근데 내도 심장 뛰듯이 쿵땅쿵땅 내 감도 그렇게 뛰는 거야. 심방 뛰는 것처럼. 박영규 목사님이 비명을 지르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이 비명을 지를 줄 모르겠어. 아, 이런 지옥이 있을 줄이야. 이런 지옥이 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어요. 상상도 못했어요. 나 좀 꺼내줘요. 내가 너무 아파요. 잘못했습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예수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진짜로 가짜가 가짜로 천국과 지옥을 봤나봐요. 내가 가짜였나. 내가 가짜였나봐요. 아, 가짜가 가짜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물질을 물질대로 다 받아버렸네. 나중에 나는 회개한 삶을 산다고 했지만 걔가 토했던 것에 털어놓고 덜어놓고 토한 거에 다시 묶고 집어넣고 다시 묶고 집어넣고 회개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회개했으면 회개합당한 삶을 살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했을 터인데 나는 주님 앞에 돌이키고 회개하였지만 다시 이 구습을 잘라버리지 못하고 그렇게 물질에 대한 욕심이 강하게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물질의 욕심이 나에게 너무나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물질이 예수님보다 더 좋았기 때문에 나는 회개하는 삶을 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도 크게 깨닫고 예수님 앞에 회개하고 진정으로 모든 재산을 주님 앞에 드렸지만 아니요. 그 숨을 잘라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또 싹이 자랐어. 그것이 잎사귀가 자라고 열매 맺어서 물질에 대한 욕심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 종이 깨달았나이다. 이 지역에서.
내가 천국과 지옥에 가짠가 봐요. 가짠가 봐. 누가 믿겠어요? 나 박영규가 지옥에 갔다면 누가 믿겠어요? 분명히 그 목사님을 회개하였을 터인데 왜 지옥 갔을까? 그만큼 물질의 욕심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사단에게 걸려들었다는 것입니다. 물질을 하세요! 많은 목사님들 물질을 하세요. 물질 때문에 지옥 온답니다. 나 박영규처럼 물질 때문에 물질 놓지 못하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왜 팔았습니까? 물질 때문에 팔았던 것처럼. 나 박영규가 지옥에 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나의 간증을 듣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미혹됩니다. 잘못된 천국과 지옥을 그것을 들은 사람들은 무엇이 침투를 하겠습니까? 악령이 침투를 합니다. 그것이 곧 이단의 영에 빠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육육육대를 맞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회개시키시기 바랍니다. 나 박영규에 대한 모든 책들이나 씨디나 테이프나 다 폐기시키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옥에 왔는데 무슨 말이야. 이 지옥에 왔는데 무슨 말이야. 내가 너무 억울해. 나는 진짜로 먼저 말하다니 가짜로 왔네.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사단이 나를 잡았었구나. 나의 진정한 회개를 완전히 백 퍼센트 버리는 거였지. 나의 회개는, 회개는 했지만 물질을 버린 척만 했을 뿐이지 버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거는 예수님이 더 하신다는 것입니다. 제발, 제발 목사님들, 물질에 대한 욕심을 놓기 바랍니다. 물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옥에 떨어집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물질 때문에 이 지옥에 떨어집니다. 나 박영규 목사처럼 제발, 제발 제가 천국과 지옥을 잘못 보았나 봅니다. 잘못 봤나 봅니다. 제가, 제가 봤던 거는 지옥이 아니에요. 제가 봤던 건 지옥이 아니에요. 완전히 사단에게 속아버렸네. 사단에게 농락당해버렸네요.
껍질을 벗기기 시작해요. 껍질을 벗기기 시작해요. 박용규 목사님이 온몸을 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부들 떨으면서 비명의 비명의 괴성을 질러요. 아, 나 좀 꺼내줘요. 이 고문에서 나 좀 꺼내줘요. 너무 고통스러워. 바나나 껍질 벗기듯이 박용규 목사님 몸을 막 벗겨버려요. 피부 껍질. 그래가지고 우리 왜, 왜 고무 같은 불을 붙여가지고 그 몸에 막 훑어버려요. 불 붙은 고무 같은 막대기에 불을 붙여가지고 그 껍질 벗겨진 피부에다가 막 불을 왔다 갔다 왔다 비벼버려요. 박용규 목사님이 머리를 좌우로 흔들면서 목을 부들부들 떨어요. 손발과 이건 적세로 지금 고조지고 쳐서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고개를 부들부들부들. 너무 징그러워. 머리도 아까 껍질 벗겨버렸지. 피부도 껍질이 벗겨졌는데 너무 징그러워. 껍질을 벗기는데 피가 막 송글송글 맺혀드는데 어느새가 피가 피가 줄줄줄줄. 아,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고통스러워. 나 좀 꺼내줘요. 나 좀 꺼내줘요. 나 좀 꺼내줘요. 아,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고통스러워. 나 좀 꺼내줘요. 나 좀 꺼내줘. 나 좀 꺼내줘. 나 좀 꺼내줘요. 나 좀 꺼내줘요. 나 박영이 좀 꺼내줘요. 내가 진짜 천국과 지옥을 잘못 봤나봐요. 내가 잘못 봤나봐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꺼내주세요. 내가 잘못했어요. 예수님, 나 한 번만 꺼내주세요. 에, 박영규 목사님이 얘기하는데 귀신 옆에 있는 귀신이 영해지는 귀신이 말을 해요. 조롱을 하고 이러고 해요.
우리한테 속아가지고 왜 잔말이야 이 새끼야. 우리한테 속았는데 이 자식 무슨 해 이 개새끼야. 무슨 상관이야. 이제는 네가 아무리 회개한들 너는 나갈 수도 없고 여기서 너는 계속 형벌을 받아야 될 것이다. 너의 죄값을 치러라. 우리한테 속은 대가의 죄값을 치러라. 아! <laughs> 귀신이 막 그렇게 조롱을 하는 거예요. 박용규 목사님은. 한 번만 꺼내줘요. 한 번만 꺼내줘. 두 번도 아니고 한 번만 꺼내줘요. 네가 물질 때문에 결국은 지옥 갔구나. 물질에 대한 욕심이 결국은 나를 지옥으로 끌고 오는 통로가 되어버렸구나. 제발 나 박영규, 나 박영규가 지옥에서 이렇게 거듭거듭 외칩니다. 이렇게 고문 속에서도 말하지 않습니까? 제가 본 천국과 지옥은 가짜입니다. 그러니 제발 그만 그만! 나의 간증 테이프 어떤 것도 듣지 말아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사서 듣거나 볼 때마다 나의 형벌이 더욱더 중해진다는 것을 왜 모르십니까? 제발, 제발 나를 살려주십시오. 제발 나를 살려주십시오. 나를 살려주는 것은 이 고문에서 조금이나마 강도가 약해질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그것을 사서 보지 않는 것입니다. 돌려서 보지 않는 것입니다. 중단하십시오. 중단하십시오. 내가 더욱더 심한 형벌과 고문을 당한다는 것을 나 박영규 좀 살려주세요. 나 박영규 좀 살려주세요. 나 박영규 좀 살려주세요. 가짜 천국과 지옥을 들으면 이단의 영에 침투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전해주세요. 전해주세요. 나 박영규가 본 천국과 지옥은 가짜라고. 회개가 없습니다. 회개가 없습니다. 그럴싸하게 회개 포장을 많이 했겠죠. 회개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신구약 육십육 권의 말씀을 회개합니다. 천국과 지옥의 간증도 회개라는 걸 잊지 마시고 목사님이 다니서 손빠고 책망도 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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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게 무슨 말이지 마십니까? 회개하고 천국 가고 지옥만큼은 지옥만큼은 오지 말라는 그 예수님의 간절한 그 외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전해주십시오. 나의 이 형벌에서 조금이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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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를 덜 받을 수 있는 것은 여러분이 저의 간증서나 간증문을 보지 않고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살리는 것이고 여러분을 살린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